회천중앙역 파라곤 아파트 모델하우스입니다. 회사보유분 선착순 분양 중에 있으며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자금 없이 가는 조건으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시 제주도 여행 상품권을 드립니다. 회사보유분 특별혜택 방문 예약 시 제주도 여행 상품권 증정. 청약공장 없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한 선착순 분양 조건이며 로얄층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회천중앙역 바로 앞, 초역세권 입지, 학세권 입지, 수변공원이 바로 앞에 있는 입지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가격에 놀라고 입지에 반할 수 있는 곳, 계약자를 위한 아주 특별한 프리미엄 조건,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입주 시까지 패키지 옵션 선택 시 최대 사십 퍼센트 옵션가 할인 무상 제공 등 여기에 추가적인 조건인 계약 안심보장제가 적용됩니다. 잔여세대 분양가 조건 변경 시 소급 적용됩니다. 현실은 조기 분양 완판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누구나 선호하는 입지의 회천신도시, 회천중앙역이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이며 개통 시 서울 출퇴근이 상당히 빨라지며 지티엑스 개통 시 강남, 인천, 일산, 수원 등 어디든 이십 분 삼십 분대 출퇴근이 가능해집니다. 회천중앙역 파라곤은 구월 그랜드 오픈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청약을 시작한 후 계약을 진행한 아파트입니다. 현재는 누구나 청약통장 없이 계약이 가능합니다. 회사보유분 특별 혜택이 제공되고 있어 방문 예약 후 혜택을 받으세요. 회천중앙역 파라곤 아파트에 대한 미래 프리미엄을 미리 느껴보세요. 더 가깝게, 더 빛나게 회천중앙역 파라곤 미래 프리미엄을 잡으세요. 회천중앙역 파라곤 아파트 단지는 수변공원 바로 앞과 대광로 제비양 옆 단지와 붙어 있으며 남향, 남동향, 남서향 배치에 칠십이 제곱미터 오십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, 어타입 사백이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, 비타입 삼백구십삼 세대로 총 팔백사십오 세대가 이천이십팔 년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누구나 선호할 수 있게 채광 및 통풍이 뛰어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, 생활 모든 것이 완벽해지는 회천 신도시에서 파라곤의 명품 라이프를 느껴보십시오. 더 빨라지는 서울. 출퇴근이 상당히 빨라지며 테크노밸리 상업시설이 들어서면 주택에 대한 수요층이 늘어나기에 매매가 전세 월세가 큰 폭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도보거리 안심학세권으로 어린 자녀들의 등하교와 교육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. 신도시에 생활한다는 것은 미래 프리미엄과 주거 프리미엄을 모두 누릴 수 있는 특혜입니다. 분당 신도시, 일산 신도시, 판교 신도시 등 신도시에 거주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미래 가치에 대한 프리미엄도 많이 상승했지만 생활의 만족도와 자녀 교육에서도 큰 만족감이 이어졌다고 합니다. 회천중앙역 파라곤 아파트에서 좋은 혜택으로 분양을 받으시고 미래 가치를 누리시길 바라봅니다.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 꼭 사전 방문 예약 후 제주도 여행 상품권도 받으시고 자세한 상담과 함께 로얄층 선점 기회도 꼭 잡으시길 바래요. 회천중앙역 파라곤 아파트는 특화 설계로 현관 앞 공용창고가 제공됩니다. 광폭거실 특화 설계로 넓어 보하는 거실은 또 다른 가치를 느낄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.
법적 조경 면적 이상의 조경시설이 들어서기에 드넓은 중앙공원 등 단지 산책과 함께 여유로운 동간 거리로 만족도는 더 높게 진행됩니다. 신규 아파트답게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입주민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피트니스, 작은 도서관, 북카페 등 일상을 풍요롭게 합니다. 누구나 선호하는 판상형 그리고 타워형 구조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채광 통풍성을 극대화하고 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회천중앙역 파라곤 입주민들이 용을 하게 되는 커뮤니티 시설들 이미지입니다. 칠십이 제곱미터 평면도입니다. 삼 베이 구조의 넓은 거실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특화 설계. 팔십사 호 타입 평면도입니다. 삼 베이 구조, 팔십사 비 타입 평면도입니다. 삼 베이 구조. 회천중앙역 파라곤 자녀세대 회사 보유분 특별 혜택으로 선착순 분양 중이며 방문 예약 시 제주도 여행상품권을 드립니다.